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멎지펭귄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시가 대비해서 약 이 퍼센트의 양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딱히 이렇다 할 변동성은 아니지만 가장 중요한 건 지금 사십 원이 깨지지 않고 계속해서 어, 차트가 버텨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 개, 제가 굉장히 좀 좋아하는 차트 중에 하나인데, 자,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세어봤을 때 이 깃발 패턴을 제가 항상 좋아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조만간에 요렇게 뛸 확률이 되게 높아요. 예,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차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요런 식으로 깃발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거는 조만간에 다시 한번 이 차 파동이 나올 수 있다. 어, 요렇게 조금 생각이 듭니다. 되게 자주 나오는 패턴이라 일단 미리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지금 멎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계속해서 거래량도 나와주고 있어요. 거래량도 나와주고 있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차트가 무너지지 않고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나와주고 있다. 이 거래량은 뭐겠습니까? 매수세가 강하게 버텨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직 상대적인 고점임에도 불구하고, 예, 그렇다면 과연 이 멎지펭귄의 목표가, 그러니까 도착하는 지점이 지금 사십 원 아니면은 오십 원 부근이 아니라는 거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임펄스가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다. 요런 생각이 조금 드는, 어, 멎지펭귄의 차트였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멎지펭귄을 유월 중순부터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이에요. 이제 한 달이 조금 지났는데, 어, 쌍바닥 이후에 상승세 추가로 나올 수 있으니까 십삼 원 이하에서 매수하고 수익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지금 이 쌍바닥, 이 쌍바닥이 어디였느냐? 지금 일봉으로 보시면은 어, 요 구간이었습니다. 요 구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좀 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지금 요 쌍바닥을 우리가 체크를 하고서 다시 한번 매수를 한 다음에 지금 현재 시점까지, 어, 몇 프로 정도 수익이냐? 지금 십삼 원에서 저랑 똑같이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가까지 한 이백이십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어, 일단은 저 따라서 매수하신 분들 전부 다 수익 축하드리고요. 사실 뭐 멎지펭귄이라는 종목에다가 뭐 얼마나 큰 비중을 담았겠느냐마는, 어, 그래도 우리가 뭐 만족할 만한 수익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어, 차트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백이십 퍼센트에서도 아직 홀딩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간중간, 어, 저도 멎지펭귄 매수해보고 싶은데 이거 어디서 매수해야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 조금은 기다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렇게 말씀을 드렸다라고 해서 어, 그러면은 지금에서라도 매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했을 때 <laughs> 제가 여러분들 앞으로 무조건 상승 임펄스가 나온다라고 하면 무조건 매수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그런 이제 제가 그냥 기술적인 분석 하나만 가지고서, 왜냐면 지금 멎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상당 구간에 쌓여있는 매물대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디까지 갈지도 모르고 어디까지 갔다가 부딪혀서 내려올지도 몰라요. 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한테 무리하게, 어, 시그널 드리지 않는다라는 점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 일단은 지금 멎지펭귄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한 시간 봉이나 네 시간 봉 띄워놓고서, 어, 실시간으로 분석하면서 계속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꼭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매수가랑 매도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금전 요구 없이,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거 없이 그냥 내가 멎지펭귄 가지고 나도 수익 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네, 지금 뭐 보유를 하고 있다 아니면은 보유를 할 예정이다 라고 하시는 모든 분들, 네, 전부 다 펭귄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매수가는 뭐 얼마, 그리고 매도가는 뭐 얼마, 그리고 매도할 때는 뭐 비중은 뭐 부분 매도를 할 것인지 뭐 아니면 전량 매도를 할 것인지 요런 내용들까지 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한테 디테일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꼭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가 상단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채널이 정해져 있죠. 자, 지금 보시면 요 구간과 요 구간, 자, 요렇게 지금 채널이 정해져 있고요. 지금 어, 저점을 조금 수정하고 어, 요 정도 해가지고 지금 요 안에서 계속해서 파동이 흘러나오고 있죠. 자, 요런 식으로. 자, 요런 식으로 나와주고 있어요. 자, 지금 이 구간에서 어쨌든 첫 번째 지금 이 사십 원 구간을 돌파를 해냈기 때문에 어, 지금 요렇게 다시 한번 이 차 파동이 나와준 거고요. 어, 그리고 이 사십 원이 깨지다가도 다시 한번 어, 매수세가 붙어주게 되면서 지금 상승 파동을 만들어내는 구간이에요. 자, 지금 사십칠 원을 뚫어내느냐 아니면 사십 원이 먼저 깨지느냐, 이 중간선에서 위치하면서 계속해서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이 지금 사십삼 원 요 구간에서는 굳이 매수하실 필요가 없다. 매수하실 필요 없고, 하물며 여러분들이 이 사십 원이 깨지는 선에서 조금 지켜봤다가 사십 원이 깨지는지를 지켜봤다가 이 사십 원에서 내가 매수를 한 다음에 사십 원이 만약에 깨졌어. 뭐 삼십구 원, 뭐 아니면은 뭐 삼십팔 원까지 빠졌어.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때 손절치고 나가셔도 돼요. 네. 자, 여러분들이 사십 원에 매수해서 사십 원 요 가격대에, 자, 그러면 삼십구 원, 뭐 한 삼십팔 원까지도 볼게요. 삼십팔 원까지 좀 본다고 하면은 그래봤자 사 퍼센트거든요. 그래봤자. 그래봤자 마이너스 사 퍼센트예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요렇게 상단 구간에서 올라타시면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손절치게 된다면 거의 마이너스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나옵니다. 예, 요런 식으로 우리가 손실 보게 되면, 자, 여러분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찍혀 있는데 진짜 웃으면서 손절칠 자신이 있으시면 올라타시면서 매매하셔도 상관없어요. 예. 그렇지만 우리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어, 요 정도? 사실 마이너스 오 퍼센트까지는 그렇다 칠 수 있는데 이제 십 퍼센트 넘어가게 되면은 이때부터는 약간 조금 아쉽긴 하거든요. 예, 조금 더 기다려보면 올라와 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미련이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렇게, 어, 정확한 매수 타점과 그리고, 어, 손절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손절가도 손절가인데 익절가, 요런 내용들, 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기 이전에 매수를 하기 전에 이미 플랜이 쌓여나, 어, 이미 플랜이 조금 이제 만들어져 있어야 돼요. 이미 플랜을 갖고 계신 상태에서 매수를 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게 맞는 거고요. 그리고 요 손절가, 익절가, 그리고 비중 조절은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뭐 이제 어떤 패턴이 나왔을 때 나는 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것인지에 대한 어, 미리미리 전략적인 부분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항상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종목 막 이십 개, 삼십 개 이렇게 들고 계신 분들 계시잖아요. 뭐, 뭐 오십만 원짜리도 있고, 뭐 백만 원짜리도 있고, 뭐 오백만 원짜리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비중을 각각 실어가지고 매, 뭐 이십 개, 삼십 개 들고 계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안 된다는 게, 요렇게 플랜이 세워져 있어야 되는데 이 플랜이 스무 가지, 삼십 가지가 전부 다 컨트롤이 되는 내용이냐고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십, 삼십 개 종목 막 이렇게 쓸어내려요. 위아래로 쓸어내리면서 스크롤 보면서 막 뭐 여러 가지 종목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보면서 그냥 어 요건 뭐 올랐네, 뭐 요건 빠졌네, 요건 올랐네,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보시면서 에이 오늘도 마이너스네 하고서 그냥 차트 닫아놓고 커피 한잔 하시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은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멎지펭귄 혹시라도 보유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내가 보유를 할 예정이다, 괜찮아 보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에다가 어, 펭귄이라고 문자 두 글자를 남기셔가지고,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한 시간 봉, 오 분 봉까지 체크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리고 있어요. 굳이 여러분들 머리 아프게 차트 열어놓고 분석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 대신해서 매수가나 매도가, 비중관리나 슈팅 시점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꼭, 어, 이 멎지펭귄에 대한 플랜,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존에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들에 대한, 어, 대응 전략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꼭 이 공일공 이오칠사 오팔일공으로 펭귄이라고 두 글자 남기셔가지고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